자, 부등식이라는 것을 풀자. 부등식의 풀이라고 하는 것은 항상 첫 번째 방정식을 푼다라고 생각하시고, 두 번째 <clears throat> 그래프를 생각하는 거죠. 자, 이 두 개를 가지고 부등식을 풀면은 훨씬 더 효율적이고 앞으로는 무조건 이 방법대로 접근을 해줘야 될 것이다. 자, 한 가지 <clears throat> 예를 들었을 때 우리가 2x 빼기 4가 0보다 크다라는 것을 생각해 보자. 그러면 여기서 식을 한 개 써놓고 넘어가야 되겠네. 자, fx라고 하는 것이 gx보다 더 크다라는 부등식을 푼다라는 것은 방정식 풀이 fx는 gx를 일단 풀어야 된다라는 것이고, 그래프 y는 fx라는 것과 y는 gx라고 하는 이 그래프를 쳐다보면은 부등식을 바로 해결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. 뭐 예를 들어 요게 gx래, 요게 fx래, f가 더 크대. 그럼 여기 점을 찾아야 되잖아. 그거는 방정식 푸는 과정이라는 거예요. 이 점을 찾아야 되잖아. 그때 f가 더 크다. 같은 x를 넣었을 때 함수값이 더 크게 되는 x가 어딘가라는 뜻이니까 같은 x를 넣었을 때 흰색이 더 크게 되는 지점, 만나는 점과 만나는 점 사이에 있을 때다. 뭐 이렇게 해결할 수 있는 거거든. 그럼 1차식을 풀자. 그럼 등식의 성질을 이용해서 풀어도 되지만 y는 2x 빼기 4라고 하는 이 좌변에 있는 어떤 함수식과 함수와 우변에 있는 건 그냥 0이라 생각하시면 됩니다. y는 0이라는 것은 x축, 2x 빼기 4라는 직선은 그냥 올라가는 어떤 직선, y가 0일 때 x는 뭘까? 즉 2x 빼기 4는 0이 되게 하는 x값은 뭔가? 2. 자, 이때 직선 쪽의 함수값이 더 크게 되는 x는 어디냐? 이쪽 부분이 직선이 더 큰 x를, x가 여기 있을 때 직선에 대한 함수값이 더 크다. 이렇게 볼 수 있겠죠. 1차 함수 쪽이. 그래서 2보다는 x가 큰 것이다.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거든. 자, 식으로 푼다면은 2x가 4보다 크다, x가 2보다 크다. 이렇게 등식의 성질을, 부등식의 성질을 이용해서 풀 수도 있고, 그래프로도 우리가 접근이 가능하다. 이 말인 거예요. 자, 앞으로 이제 단순한 1차식이 아니라면 이거는 다 이제 그래프적으로 조금 쫓아갈 필요가 있다라는 뜻이 되는 거야. 자, 이 녀석을 이제 쳐다보자. 그래프가 어떨까? 즉, 요만큼을 뭐라고 잡을 거냐면 fx. 자, 요걸 보고 y는 k 이렇게 두면 된다는 거야. Y는 k라고 하는 것은 x축과 평행한 어떤 의미의 어떤 직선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지요. <clears throat> 자, fx가 어떻게 생겼는가가 중요하겠죠. f, x.
자, 그래서 절대값이 씌워져 있기 때문에 x가 마이너스 1보다 작다면 뭐 마이너스 x, 마이너스 1, 마이너스 2x, 마이너스 2, 마이너스 3x 빼기 3. 마이너스 1보다 x가 크거나 같고 1보다 작은 범위에서는 마이너스 x, 마이너스 1, 플러스 2x, 플러스 2 정리해서 x 플러스 1. 그 다음 1보다 x가 더 크거나 같다라고 하면은 쭉 계산해서 3x 더하기 3. 첫 번째 거하고 부호가 통째로 바뀐다라고 생각하시면 간단하겠지요. 자, 그러면 경계를 잡아주는 겁니다. 여기에 마이너스 1, 1. 자, 마이너스 1을 넣어서는 안 되지만 마이너스 1을 넣었다 치면 0이 되겠죠. 얘도 0이 되겠지. 그러니까 이놈은 쭉 내려가다가 쭉 내려가다가 0이라는 거에서 이렇게 구멍을 비워놓은 건데, 그 다음 이 부분을 그릴 때 여기에서 채워준다라는 뜻이 되는 거예요. 기울기가 1로 바뀌었으니까 뭐 이렇게 올라가는 거다. 이것도 비워놨는데, 자, 1 적용을 하면 2, 이거 좀 이상한데, 2, 요 숫자 잘못 적은 것 같다, 그죠? 요거 위에 거는 맞나? 여기가 잘못됐군. 플러스, 그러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1, 마이너스 1 넣으면 얼마고? 2? 아씨, 어디서 계산 잘못했지? 아, 이게 플러스, 여기가 3, 그럼 마이너스 1 넣으면 2, 이러면 똑같아진 거야. 이런 실수를 하다니. 그럼 여기도 플러스 1이 되겠지요. 됐니? 자, 1 집어넣으면 4, 밑에 것도 1 집어넣으면 4. 여기가 y 값이 4인 거야. 여기 y 값이 2인 거고. 그 다음에 <clears throat> 기울기가 3인 직선이 여기를 채워주고 기울기가 3인 직선이 이렇게 올라가는 이런 그래프 개형이라는 거야. 자, k보다 작거나 같다. 해를 갖고 싶대. 여기를 k라고 임의로 딱 설정하면 작거나 같다. 요 부분이 다 존재하고 있지요. 요래 거도 다 존재하고 있겠지. 최대한 어디까지? 여기까지 내려가면은 딱 한 점만 해가 있다라고 말할 수 있다라는 거야. 그래서 k가 여기 있는 최소값 y는 2, 2라는 것보다 더 크거나 같다면은 무조건 그 아래쪽에는 해가 존재할 수 있다라고 말할 수 있는 거거든. 이해돼요? 따라서 최소값은 2다. 이렇게 찾아갈 수 있는 거라. 자, 이렇게 식을 일일이 써서 그래프를 그리면 또 귀찮잖아, 그죠? 자, 쉽게 할 수 있는 거는 이겁니다. <clears throat> 자, 이게 양과 음, 이게 양과 음을 구분할 건데 둘 다 음일 때 첫 번째, 두 번째는 얘가 먼저 양이 될 거고 얘는 음일 때, 세 번째로는 이제 둘 다 양이 될 때로 구분이 될 거다. 경계가 마이너스 1이고 1이라는 건 뻔하다라는 거예요. 자, 둘 다 음이라면 기울기만 보는 거야. 2, 1, 둘 다 음이니까 마이너스 3이겠지. 쫙 내려온다라는 뜻인 거야. 그냥 위치 안 봐도 돼. 그 다음에 요것만 양으로 바뀐다는 것은 2x, 얘는 여전히 마이너스 1.
1차의 계수가 1이 됩니다. 그죠? 그럼 기울기가 1이다 이런 뜻이 되는 거야. 그다음 둘 다 플러스라면 기울기가 3이 될 거니까 뭐 이렇게 올라가는 꼴이다. 이렇게 확정을 짓는 거죠. 그럼 줄 찍었을 때 작거나 같다 최소 여기겠는데? 라고 볼 수 있다라는 것이. 그러니까 이 값만 찾으면 되니까 마이너스 1만 대입하면 끝난다라는 거야. 마이너스 1 대입하면 2 밖에 안 되네. 그래서 K의 최소값은 2입니다. 이렇게 끝낼 수 있다라는 거지. 그래서 공부가 좀 되면 이거 풀이는 그냥 요런 개형으로 바로 끝난다라는 뜻인 거예요. 아시겠죠?